욕심만으로 달려가서는 안 됩니다. 너무 욕심 부렸다가는 나중에 어느 시점에 그 욕심이 채워지지 않아서 내가 더 무리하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비단 뭐 지금 이 얘기는 뭐 저와 연관되어서 한 얘기지만 우리 모두 다 그럴 수도 있어요. 뭐 그냥 사소하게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대가 안 받고 해도 돼. 아니 조금만 받아도 뭐 어때? 이러고 이러고 계속 달려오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나중에 가서는 그게 번아웃을 불러올 수 있는 요소다라는 거를 전 지금 깨달아, 이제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일을 이렇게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기 위해서는 때로는 내 대가에 맞는 그 정당한 대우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쩌면은 다른 사람들의 경들이 나를 인정해 준다라는 거는, 인정해 준다는 증거는 뭐 그 사람이 나에 대한 뭐 존경의 마음을 갖는다거나 그 사람이 나를 보고 뭐 이렇게 눈빛을 이렇게 하는 거, 그거는 솔직히 그냥 잠시 잠깐 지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 준다라는 거, 뭐 누군 그 사람이 나를 향해서 어떠한 칭찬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나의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정당한 대가를 준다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을, 그 사람이 나를 예의 있게 대해준다거나, 그럴 때에 우리는 비로소 뭔가, 아, 내가 지금 정당하게 이 대우를 받고 있구나. 또 그런 것도 있겠죠. 옆에서 어떤 동료들이 옆에 와가지고, 아, 왕수디 씨 힘내세요. 아, 누구 씨 일 잘하고 있잖아 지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잘하고 있... 우리 동료 여러분들, 우리 이 이분께 우리 박수 한번 주시죠. 이럴 때에, 아, 그때 내가 좀 약간 존중받고 있구나 라는 걸 느끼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럴 경우 내가 일을, 일을 할 수 있는 의지가 생겨요? 더 생겨요? 더 죽어요? 더 생기잖아요. 그런 거죠. 어. 누, 내가 어떠한 합당한 응원이나 지지나 격려, 지원을 받고 있으면은 내가 지금 이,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내가 이 사명감을 가지고 꾸준하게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오히려 잘하는 거구나, 잘 되는 거구나, 아, 괜찮구나, 지금은 괜찮구나 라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저는 어, 뭐 모르겠어요. 그러한 마음을.
어, 욕심만으로 달려가서는 안 됩니다. 너무 욕심 부렸다가는 나중에 어느 시점에 그 욕심이 채워지지 않아서 내가 더 무리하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너무 욕심을 비우고 사명감 하나만을 놓고 달려온다 그랬을 때에는 내가 도중에 번아웃이 와서 못 달릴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직장 내에 사직서를 내는 사람들이 왜 많아지고 있느냐. 지금 직장에 가면은 빈자리들 꽤 있어요. 어, 뭐, 여기 뭐, 단순하게 뭐 작은 조직에만 빈자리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큰 기업들 가면 빈자리들 많아요. 사직서 내는 사람이요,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왜 늘어나는 줄 아세요? 그 사람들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에요. 이, 그 사람이 일한 몸, 몫만큼 이 사람이 충분하게 어떠한 충분한 대가나 경, 존중을 못 받, 처우를 못 받은 거예요. 어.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 일은 계속 족빠지게 하래요. 어. 너는 여기 이 부서에 이러한 사명감을 가지고 이러한 일을, 이 일을 위해서 너는 무조건 일해. 열심히! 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 수중에 들어오는 월급은 이백오십. 이백오십이면 큰 돈인가요? 좀 괜찮은 돈인가? 네. 그냥, 그냥 보통 그냥 대충 이 정도 받는 돈이죠. 이백오십이면 보통 이백오십이죠. 어. 나는, 나는 한 달 내내 결근 없이 나는 계속했고 야근도 했건만 내 수중에 돌아오는 건 이백오십만 원이고, 그렇다고 직장의 도라이 김 부장이 나를 칭찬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일했더니 작은 실수 하나 했다고 김, 이 또라이 김 부장이 날, 날 불러가지고 정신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이러면서 욕하고 있다면 어느 누가 그 조직에서 몸 담고 싶겠습니까? 응? <laughs> 어느 누가 그러고 있어요. 어, 어, 나는 지금 이 조직에 지금 몸 담을 사람인가? 어, 내 지금 이 조직에 있어도 될 사람인가? 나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질문을 계속 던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는? 어? 이 조직의 요구와 나의 요구가, 나의 사명감이 안 만나는 것 같아. 여기서는 안 만났으면 안 만났지. 물러가 더, 더 멀어졌으면 더 멀어졌지. 어? 나 여기서 더 못해. 이러고 사직서 내면. 지금 그런 사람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지금 우리 현, 이 지금 현재 이 현실이 굉장히 지금 안 좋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뭐, 뭘 하겠어요, 지금. 뭐 당장 나와가 사직서 써가지고 나서 내가 이 거지 같은 회사 안 나간다, 이씨. 이러고 있다가 다른 회사 바로 들어가요? 다른 기업 바로 들어가요? 다른 일 찾아요? 뭐, 뭐 바로 사업 시작? 어. 안 그래요. 이들 그럼 뭐 하겠어요? 또 방황하는 거예요. 저는 이 방황이 건강한 방황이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이 방황이 너무 길어질까 봐 걱정인 거예요. 요즘 방황하는 사람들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황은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지금 뭐 좋아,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는 사람들. 그로 인해서 그냥 시간 때우기 위해서 아무거나 하는 분들, 이렇게 얘기하면 좀 약간 논란이 되긴 할 텐데, 어, 그냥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아무런 계획이나 목적 없이 그냥 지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또 심지어는 는 아예 바깥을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밖은 어디겠어요? 사회겠죠. 소사이어티. 여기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이런 뉴스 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 청년 인구 중에 열 명 중 여섯 명 내지 일곱 명이 고립형 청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고립형 청년이 이 사회에서 고립시킨 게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고립을 자처한 케이스예요. 왜 본인 스스로 사회 밖을 안 나가려고 그래요? 사회 밖을 나와서 하면은 마땅히 내가 할 일도 없고 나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그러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사회에 나가는 순간 일종의 정글과 같고 나는 늘 긴장하고 오히려 더 불안과 우울을 끌어안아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안 나가고 말아, 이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회의 무드가 약간 조금 희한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약간 충돌이 나는 것 같아요. 한쪽 세대에서는 돈이, 돈이 없어도 어, 사명감 하나 가지고 살아야지 사람아. 그 나이 때는 돈 덜 벌려도 되는 거야 사람아. 이러면서 싸우고 있고, 한쪽에서는 아니다, 나는 그래도 내 정당한 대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부딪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 사소한 갈등으로 인해서 우리가 너무나도 지금 이 부딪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내 사명감을 꾸준하게 지키고 롱런을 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맞는 내 정당한 그러한 대가를, 대우나 처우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하나의 연료 장치거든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욕심을 아예 안 부려서도 안 되고 내가 욕심을 너무 부려서도 안 돼요. 내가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는 순간 나도 모르게 이건 이 욕심을 많이 부리는 사람은 중도 포기를 하게 된대. 여기서 말하는 이 중도 포기는 분노의 중도 포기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해왔는데 왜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 아니면은 더, 더 큰 기대치를 바라보고 간다거나. 이거는 더 큰 기대치를 바라보고 가다가 본인이 에너지가 딸려가지고 못 갈 수도 있어요. 힘에 부쳐요. 힘에 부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평균, 자동차 평균 시속, 최대 속도 이백, 이백짜리 자동차 타면서 야, 이백이십 밟아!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과도한 욕심 이백이십 밟기 위해서 셀이 밟는데 그 나중에 그 자동차 어떻게 돼요? 퍼져버리죠. 네, 퍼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욕심을 너무 안 부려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는 이래도 흥 저래도 흥 괜찮아. 나는 아, 이 좋은 게 좋은 거 괜찮아. 나 뭐 내가 손해 보더라도 내가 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감수해야지 이러면서 내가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내 나를 인정해주거나 존중해주는 사람 없는데 그래도 괜찮다 하면서 그렇게 참고 가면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나중에 차가 퍼져버려요. 내가 퍼질 수가 있어요. 똑같이 퍼진다니까 좀 말이 안 되긴 한데. 어. 나중에 가서는 나는 내가 힘이 부딪히는, 내가 힘이 딸려서 못 가는 거야. 내가 힘이 딸려서. 그러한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야. 내가 조금만 욕심 더 낼 수 있으면 도착할 수 있는 목적지인데 내가 욕심을 덜 내니까. 욕심 없는 사람의 켜, 욕심 없는 사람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평균 백에 시속 백, 백 미터, 백 킬로미터를 달려야 되는 고속도로에서 육십을 밟고 오는 거예요. 육십만 밟고 오는 거야. 육십을 밟으니까 뒤에 차들 막 이리 막 휘 지나가고 있고. 근데 어느 정도 도착할 수 있는 거리인데 이게 웬걸 기름이 없네? 어. 너무 천천히 가다 보니까 기름을 다 써버렸네?
너무 천천히 가니까 어, 엔진에서 막 이상한 소리 나기 시작하고 막 어? 어. 그러고 있다가 저 목적지 어느 어느 일정 부분 남겨두고 갑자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때 나는 아, 아 이제 너무 힘들다 잃어버리는 거죠. 너무 욕심 안 부리고 사명감만 보고 막 달려온 탓에 결국에는 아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때로는 적당한 욕심을 부려야 되는구나. 그 욕심은 누구를 위한 욕심이에요? 나를 위한 욕심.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이기적으로 막 나를 위한 욕심한다 해가지고 갑자기 급발진해가지고 막 그러지 마세요. 나를 위한 그 적당한 욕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명감을 위해서 꾸준하게 지속해서 달려오려면은 저는 어느 정도 적당하게 욕, 적당하게 욕심을 부려서 채워질, 채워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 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하, 바보처럼 살았죠, 그죠? <laughs> 적당한 욕심을 부리고 적당한 스파트에 달려오고 한 번쯤은 좀 템포를 고르고 갈 수 있는 상황이어야 되는데 그간 그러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여러분들도 어, 저처럼 너무 욕심 없이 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때로는 약간의 욕심이 도움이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적절한 사명감을 위한 달리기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적절한 인정과 적절한 욕심을, 욕심을 조금 내서 달려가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이 달려가는 길과 또 다른 사람들의 요구가 어느 시점에 또 만날 수 있으리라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어쩌면 어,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제가 그간 번아웃 상태를 겪어오지 않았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하루 빨리 이 번아웃 상태에서 조금 벗어나서 어, 이 왕수디 TV 빛비추다 강연과 왕수디 티비를 위해서 제가 조금 더 달려볼 수, 달려, 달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고, 어, 격려 부탁드리고, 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강연의 자리는 항상 많이 비어 있으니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결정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A를 해볼지 B를 해볼지, 이렇게 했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쫙 체크해보고 그나마 나한테 손해가 덜 가는 영역인 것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손해 없는 결정은 없어요. 다 손해를 봅니다. 손해 없는 결정은 없어요. 지금 떠오르는 걸 해라 라고 말하고 싶어요. 지금 뭔가 하고 싶다면 그걸 해봐라. 그렇게 하면서 내 결정력을 조금씩 조금씩 키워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